안녕하십니까, 웹스 시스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리드웍스 이천십팔에 새로 들어온 기능 중에 하나인 위상 최적화 스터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 이천십칠 버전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을 때 어, 별도의 파트너 프로그램인 위상 최적화 툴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위상 최적화가 어떤 기능이고, 어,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에서 위상 최적화 기능을 통해서 어, 모델에 대한 경량화 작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프로그램은 별도의 구매를 통해서 솔리드웍스의 추가 add-in 해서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었었는데요. 어, 솔리드웍스 이천십팔 버전에서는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프로페셔널 사용하셨던 구매 고객이라면 또는, 어, 프로페셔널 이상의, 어, 사용자라면 어, 위상 최적화 스터디를 이천십팔부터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 들어온 기능인데 별도의, 어, 파트너 프로그램이 아니라 네, 기존의 시뮬레이션 프로페셔널 이상을 사용하시는 분에게 추가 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능이 하나 들어왔는데, 자, 이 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어셈블리 상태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새 스터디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 중에서 위상 스터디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상 스터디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셈블리를 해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어셈블리 안에 있는 파트 중에 어떤 파트를 적용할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컨셉 상태인 모델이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 이 모델에 대해서 위상 최적화 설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 새로운 스터디가 들어오고 선택한 body가 이쪽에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해당 body의 재질은 이미 들어가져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 V체크를 통해서 재질이 들어가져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지금 다른 파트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잠깐 확인을 해보면 이쪽 부분의 베어링, 이쪽 부분의 베어링, 뒤쪽 부분에 맞닿아 있는 형태, 그 다음에 하중은 이쪽으로 이 파트에서 전달이 될 겁니다. 약 이백 뉴턴의 하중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다른 어셈블리들이 해석에 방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트만 독립적 표시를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조건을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 조건에서 베어링 구속. 자, 베어링 구속에서 이쪽 부분을 베어링으로 구속을 해주도록 하고요. 예, 이 아래쪽도 베어링으로 구속을 해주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는 뒤쪽 부분에 롤러 슬라이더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쪽 부분이 이쪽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이지 못하도록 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중을 추가적으로 부여해 주도록 할 건데, 자, 외부 하중을 통해서 이쪽 면이 자, 특정 방향으로 하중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중 방향을 좀 정의를 해주도록 할 건데, 사실은 아까 파트는 이쪽 방향이거든요. 이쪽 방향인데, 어, 지금 뭐 임, 인위적으로, 어, 위상 스터디에 대해서만 알아보는 거니까, 어, 이쪽 수직 방향으로 이쪽 면에 지금 선택한 분홍색 면에 수직 방향으로 이백 뉴턴의 하중이 적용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마치 구조 해석 하듯이 조건을 부여를 해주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꼴빗 구속 조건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의, 어, 목적 계수를 추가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강성 대비 무게 최고 비율을 정의해 주거나 또는 최대 변위를 최소화하는 방법, 또는 변위 구속을 통해서 질량을 최소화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강성 대비 무게를 얼마만큼 줄일 거냐라는 것까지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 칠십 퍼센트까지 줄이겠다 라고 하면 현재 파트의 무게가 요 정도인데, 어, 요거를 칠십 퍼센트까지 줄이면 요 정도까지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 상태에서 그냥 하시면 안 되고, 자, 제가 설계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유지하고자 하는 영역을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지하고자 하는 영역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처럼, 어, 이렇게 유지할 면들을 찍어주시면 해당 파트는 삭제가 되지 않고 하중을 받지 않더라도 반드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지할 영역을 정의를 해주시고요. 자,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자, 이 파트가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라는 것을 여기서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출에 대한 방향, 가운데를 기준으로, 어, 살 빼기를 할 것인지, 아니면 당길 방향을 통해서 한쪽만 살 빼기를 할 것인지, 또는 stamping 기능을 통해서 안쪽을 그냥 아예 파버리는 형태를 취할 것인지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어, 저희는 한쪽 방향으로만 만, 어, 아예 제거를 하죠. 예, stamping 방향을 통해서 방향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향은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정의를 해주도록 하고, 자, 메쉬 작성, 음, 구조 해석처럼 메쉬 작성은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메쉬 작업이 끝나면 이제 해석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구조 해석과 이제 위상 최적화 가-, 작업이 진행이 되면 해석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 미리 해석을 해놨고요. 어, 특히 이천십팔 버전에서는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리면 언제 해석이 끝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뭐 주기적으로 와서 봐야 될 수도 있지만, 자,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의 이천십팔 버전 기능 중에 하나인 어, 메일 알람 기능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완료가 되면 이 알람 기능을 통해서 메일로 해석이 완료됐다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요즘 특히 이제 핸드폰하고 연동을 많이 시켜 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완료가 되면 핸드폰으로 이메일 왔, 이메일이 와서 해석이 어떻게, 어떻게 끝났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런 것들도 세팅을 해, 미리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석은 미리 해왔으니까 해온 결과로 좀 보여드리면, 자, 조건 동일하게 넣었고요. 어, 결과를 내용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자, 안쪽 부분이 이렇게 빠지는 것을 해석 결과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로드를 하고 있어서 약간 시간이 소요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유지할 부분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 이제 디자인을 새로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디자인을 새로 한 모델이 있는데요. 자, 이 모델을 활성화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 위상 최적화된 형상을 기준으로 저희가 추가적인 살 빼기 작업을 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델링은 이렇게 솔리드웍스 모델링 기능을 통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파트가 그럼 튼튼하냐 튼튼하지 않느냐 이것도 해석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정적 해석을 통해서 동일한 조건을 부여를 해주고 해석을 실행을 해보시게 되면 이 파트가 얼마만큼의 응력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정적 해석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만약에 약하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더 보강을 해줘야 될 건데, 어, 위상 최적화를 통해서 이미 한번 검증을 했으니까 예, 그렇, 어, 특별하게 추가적으로 어, 해석을 계속 반복해서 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에 새로 들어온 기능 중에 하나인 위상 최적화 스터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솔리드웍스에 대한 기술 문의는 홈페이지, 카페에서 받아볼 수 있고 유튜브, 네이버티비, 블로그를 통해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페이스북, 카카오톡을 통해 핸드폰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